미미의 젤리 공장.
미미장. 제 끈 어디 가 어디 갔어요?
어? 저는 이렇게 끈이 있는데 어디 갔죠, 끈이?
여기.
와, 제 직원들한테 한번 보여줘요.
아닙니다. 예. 와. 야, 이게 뭐죠?
이거 혹시 초밥 시키셨어요?
예.
이라샤이마세.
<laughs> 예.
초밥 시키셨어요? 이라샤이마세.
<laughs>
이라샤이마세.
왜 이렇게 추운데 나오셨어요?
아, 아, 그렇게 샐러드 들어가요.
와, 나 그쪽 글로 가길래 대단하다 생각했다.
오늘은 편의점 없다.
예.
어때? 재밌어?
아, 시작. 셋. 잘 찍었어?
아, 일어나.
잘 찍었어?
어.
후. 간다. 시작. 하나, 둘, 셋. 철부터. 점, 천사. 여기 어딘가요?
여기는 조잔케이 뷰 호텔 근처 산책을 나왔습니다.
와, 이거 눈이 왜 이렇게 많나요?
아,
지금도 눈 오고 있는 거 맞죠?
그러니까요. 저희 내일 나갈 수 있겠죠?
와, 어떻게 이렇게 눈이 많죠?
그러니까요. 이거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.
믿을 수가 없다고요?
네.
이 사실을
믿을 수가 없어. 여기에 우리 이름을 한번 새겨보겠어요.
에스엔티, 에스러브티. 네, 자,
우와.
자, 날 봐.
네.
와.
근데 뭔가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것 같아. 시작.
후, 후, 후.
아니, 근데 왜 나한테?
우리.
너무 깊어.